여러분들 제가 이제 사실 영상 안 찍으려고 하다가 미소님 영상 찍자고 대안을 해가지고 영상을 찍자고 네 좋아요 이렇게 했니까 아니 와 이거는 칠십, 이거 에스에스는 칠십 명 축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해요. 제가 사실은 그냥, 어, 그냥 영상 찍는 거라고 하니까 그냥, 그냥 영상을 찍자 이래서 그냥 찍으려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문을 열려라 해서 펑 열렸거든요. 와, 이것을 만드신지는 저도 몰랐죠. 와. 아, 미소님 이렇게 축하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와. 이게, 오잉? <laughs> 도너츠다. 오. 감사해요. 먹어봅시다. 오, 와. 와, 지금 몇, 지금 제가, 어, 센스 있으시네. 핑크로 만드셨어. 사실 미소님 검정을 좋아하시고 저는 핑크 자체 좋아하잖아요. 내 마음, 저의 마음을 알아주시다니. 와, 감동. 나중에 미소님 이십 명 되면 저도 이런 거 만들 거예요. 저는 이미 기업해놨어요. 어, 히히트. 제가 감사해서, 제가 감사해서 이게 지금 거래가 막혀서 못 주잖아요. 그래서, 어, 그냥 에그 드릴게요. 그냥 에그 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거래가 막혀서 전설 등급 못 주잖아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음, 괜찮아요. 아니에요. 너무 감동 먹었어요. 감동 먹어서. 아니, 소미가 원래 이게 감동을 안 먹을 때가 진짜 많거든요? 와, 이거 진짜 너무 감동 먹었어요. 자, 갑시다. <laughs> 그럼 이게, 잠깐만요. 그러면, 낀따가 그런데, 아, 그 다음엔 또 못 주지? 일단 에그를 가, 먼저 살게요. 됐다. 에그 사고, 자, 이제 그러면 미소님한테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미소님 이십 명 때 또 이걸 <laughs> 줘야 되나요? 나중에 미소님의 생 이십 명 될 때 제가 로알 에그 쏘겠습니다. 일단 거래. 어, 네. 네, 오늘은 짧은 그 영상, 어이? 뭐지? 잠시만요. 어이? 어이?
오잉? 뭐죠? 에그가 다 다시 왜 나한테 왔지? 다 다시 준 거예요? 어이? 물음표. 그러면 네, 오늘 짧은 미소님의 감사 편지인 것 같은데, 와, 여러분들 저 진짜 여기 중에서 편지 중에서 가장 감동 먹은 준 게임 지금 한 중에서 하나예요. 와, 저는 원래 편지를 받아본 적이 제가 구독자분들에서 엄청 없어요. 근데 갑자기 받으니까 너무 당황스럽고 너무 감사한 마음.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미소님 이십 명대 이벤트 기대하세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바!